하루하루가 선물인 다메 킹덤에 새 친구가 찾아왔어요. 진짜 말을 못하는 친구인가 봐요. 대부 정말 돈 다 뭘 해야 하지? 아, 밥 먹어야지. 근데 너 별사탕은 먹을 수 있니? 일단 하나 줘볼까? 먹네? 대신에 되게 꼭꼭 씹어 먹는구나. 미안, 너가 무슨 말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. 하지만 샤벳이라면? 둘이 무슨 이야기 중일까요?
진실의 방으로.
진실의 방 이야기하나?
설마 검볼다이버맛 쿠키! 만나서 반갑다. 지금 걱정해주는 거냐? 검볼다이버맛 쿠키? <laughs>
둘이 대화하는 거 보면 아무리 봐도 일부러 말 안 하는 거 같은데. 저기 친구야, 솔직히 너 말할 수 있지?
그래 그래, 대답하지 마. 형은 어차피 다 알 수가 있다. 야, 병식아.
네.
무슨 폭력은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.